바닥으로 툭 떨어뜨립니다. 자, 여기에서 목의 힘이 되도록이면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목의 힘을 푸는 게 중요한데 계속 한 자세만 하고 있기에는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또 이 상태에서 목의 힘이 잘 안 빠질 때는 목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시면 되세요. 목 뒤에서 느껴지는 묵직한 느낌들이 있으실 겁니다. TV 보시거나 스마트폰, 컴퓨터를 하시는 부분에서 목이 앞쪽으로 거북목이 되는 것을 또 방지하기도 하고요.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어깨 부분까지 아주 시원하게 풀립니다. 자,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서 목이 가볍게 풀리셨다면 자, 조금 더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머리와 베드가 완전히 분리돼서 머리가 툭 떨궈지는 느낌으로 여기에서 힘을 주고 있는 게 아니라 풀어내는 게 중요합니다. 잠깐 목에 힘이 풀렸다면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기. 점점 좌우의 가동 범위를 넓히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빨리 하는 것보다 지그시 움직이면서 목의 근육을 느끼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게 더욱더 효과적이에요. 다시 한번 툭 떨궈주고, 자, 견갑거근이기 때문에 목 있는 부분과 견갑골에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죠. 그래서 견갑골의 움직임도 같이 한번 줄 거예요. 천천히 한 손씩 머리 위로, 한 손씩 머리 위로. 그래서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어깨에도 손에도 힘이 빠진 상태, 목에도 힘이 툭 떨궈진 상태를 유지합니다. 자, 힘이 빠졌다면 좌우로 움직이고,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항상 머리가 위에서 아래로 눌리는데 이 자세는 반대인 동작인 거죠. 누워서 머리를 툭 떨궈서 머리의 무게를 바닥으로 늘려주는 방법으로 툭 떨궈주고, 다음 양손을 합장해서 팔꿈치를 얼굴 앞에서 모아줍니다. 자, 팔꿈치를 가슴 쪽으로, 다시 한번 손끝을 바닥 쪽으로, 가슴 쪽으로 손끝 눌러주고 계속 반복하시면서 목 주변 근육, 견갑부 주변 근육을 천천히 늘려주는 방법입니다. 지그시 눌러서 유지하고, 자, 팔꿈치 열어서 툭 떨궜다가 한 손씩 바닥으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와서 좌우로 움직입니다.